안녕하세요. 퍼스티비의 시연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interstate에서 서호주로 차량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구글에서 먼저 DOT를 검색하셔서 licensing 웹사이트로 접속합니다. 두 번째, 쭉 내리다 보면은 차량 inspection이 있습니다. 여기 클릭하셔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은 퍼스 시내에 또는 퍼스 외곽에 service provider를 찾으시고 그 다음에 부킹을 하신 다음에 이제 임시 운행 허가증을 구매하시고, 만약에 레조가 완전 만료가 되셨으면은 이걸 꼭 사셔야 돼요. 하지만 차량 번호판을 현재 번호판이 등록된 주에 레지가 남아 있다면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가져가야 될 서류들, 그 다음에 after inspection 뭐 이렇게 있는데, 이제 처음에 타카타 에어백 정말 이 리콜 중에 최악의 리콜이었습니다. 이 에어백이 폭탄이 되는 케이스인데, 이 타카타 에어백 리콜이 이 완료가 된 차량에 한해서 inspection을 받아주는데요. 이게 없으면 통과가 안 됩니다. 이 타카타 에어백은 구글에 My Airbag Safe 이제 검색하시면은 이제 자기 차에 이제 레조와 등록된 주를 검색하시면은 나옵니다. 이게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이 됐다 하더라도 이 부분은 그 manufacturer, 저기 만약 혼다 차량이다 그러면은 혼다 서비스 센터 가셔서 이 에어백 서비스가 에어백 교환이 되었다는 paperwork를 받으시고 가시는 게 좋아요. 자, 먼저 service provider를 찾아보겠습니다. 이제 service provider를 여기 누르시면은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, 여기 이제 suburb마다 있으니까 <clears throat> 보시고요. 그 service provider 전화로 하셔서 pit inspection 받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제 부킹 시간대를 잡아줄 겁니다. 부킹하고 이때 필요한 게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, 이 차량이 자기 소유라는 걸 밝히기 위해서 뭐 차량 등록된 주에 registration paper를 꼭 가지고 계셔야 돼요. Registration paper 또는 뭐 차량 계약서, 뭐 이렇게 이제 판매자의 서명이 있는 계약서를 꼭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. 이제 inspection이 pass가 되면은 이제 뭐 DOT 가셔서 새로운 번호판 받으셔야죠.
자, 가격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뭐 처음 하면은 첫 인스펙션 때 130이고 두 번째 inspection은 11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